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하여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끝없는 사랑으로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과 기쁨의 선물을 발견하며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인생의 수많은 문제 앞에서 오늘도 이리저리 방황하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직 진리의 복음으로 생명의 역사로 우리를 살리시고 진리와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게 하시며 구원이 우리 각 가정 가운데 놀랍게 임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가정을 지키시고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의 은혜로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는 담임 목사님 되게 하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항상 넘치는 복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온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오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의 기쁨을 누리고 날마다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케 하옵소서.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일으키시는 신실한 하나님과 함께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들을 붙잡아 주시고 앞으로 시작되는 제자훈련을 통해 더욱 깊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만나고 닮아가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붙잡아 주시오며 세계 선교의 귀한 도구로 우리나라가 쓰임받게 하옵소서. 선교사님의 모든 사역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시고 민족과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군복무 중인 주의 자녀들, 해외에 나가 있는 주의 자녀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 주옵소서. 이 시간 천사창대의 찬양 기쁘게 받아주시오며 진정한 삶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모든 찬양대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시고 한 절 한 절의 말씀 붙잡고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하늘의 풍성한 복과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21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34면에 있습니다. 잠언 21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아멘. 누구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왕의 마음도 감찰하시고 그 마음을 조종하시기도 하는 주권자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봇물은 땅을 파서 만든 인공수로인데요. 곧 운하를 뜻합니다. 그래서 1절 말씀을 따라 보시면 왕의 뜻이 하나님의 손에 만들어진 수로처럼 하나님의 의지와 뜻에 따라 결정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최고 통치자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뿐만 아니라 생명까지 주관하고 계십니다. 2절 말씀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또 목적과 동기까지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거룩함과 경건함을 드러내려는 그들의 행위와는 다른 위선적인 그 중심을 보시고 회칠한 무덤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방문하였을 때 사무엘은 이 장자인 엘리압의 외모와 풍채를 보고 왕의 재목이라고 여기게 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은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하시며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째 바로 다윗, 마지막 막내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있으니 그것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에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을 기쁘게 여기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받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기뻐하시는 것, 그것은 바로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여기서 공의로 번역된 체다카는 개인적인 차원의 의로움을 뜻하고요. 그리고 정의로 번역된 미슈파트는 법정적인 판결, 주장, 소송 등 공적인 영역에 그 강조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인 차원이든 공적인 차원이든 삶에 있어서 의롭고 올바른 삶을 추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죠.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사회는 결국 위에서부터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개인과 개인의 무너짐으로 인해 시작되는 것이죠. 개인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지 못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의 삶을 짓밟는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늘어날 때 공동체는 큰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구약 말씀 가운데 고아와 과부와 객을 돌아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과 같다라고 선언하시기까지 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물질에는 반드시 공동체적인 책임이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닌 함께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사명은 바로 이렇게 연약한 자들을 품고 그들과 함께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삶의 자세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구역 식구들을 떠올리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떠올리면서 그들의 필요와 아픔을 생각할 수 있는 오늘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충만하여서 회복과 치유의 역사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와 재능과 물질이 쓰임받는 그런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어서 4절부터 7절까지는 악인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교만한 마음과 악인의 형통을 미워하십니다. 결과를 얻기 위해 조급히 서두르는 사람보다 과정 가운데 부지런함으로 신실하게 행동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모든 일에는 기본기가 중요한데요.
손흥민 선수가 패스를 할지 몰라서 패스 연습을 매일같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충분히 월드 클래스이지만 그 감각을 잊지 않기 위해서 기본기 훈련을 매일같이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이죠. 신앙의 기본기는 무엇일까요? 그 기본기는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리고 순종과 행함입니다. 하나님은 평범하지만 신앙의 기본기를 충실하게 닦는 사람들을 들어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으며 영혼을 살리는 이 복된 길 가운데 모두가 쓰임받는 그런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서 속이는 말로 모은 재물의 헛됨과 죽음을 경고하고 있는데요. 속임의 말로 재물을 획득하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안개처럼 흩어지고 그리고 바람에 날리는 것처럼 공허한 인생을 살다가 끝을 맺게 되죠. 또한 폭력을 사용해서 다른 이들의 것을 빼앗는 자, 그리고 헛된 것을 추구하는 자 또한 소멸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감찰하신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8절에 죄를 범한 사람의 길은 굽어 있는데요. 길이 굽어 있다는 것은 삐뚤어지고 부정직하고 빗나간 것을 뜻하죠. 하지만 이와 대조적으로 깨끗한 자의 길은 올곧다고 말씀합니다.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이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극명한 대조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의인의 길은 진리와 생명의 길이지만 악인은 사망과 심판의 길을 걸어갑니다. 결국 인생의 종착역, 우리의 호흡이 다하는 그날에 이르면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악인은 다툼을 일으키고 타인이 잘 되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의 불행을 간구하죠. 그런 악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웃의 즐거움과 행복을 지켜보지 못하고 그것을 파괴하려는 사탄적인 생각에 사로잡힌 자입니다. 그 안에는 진정한 사랑이나 화평을 찾아볼 수 없죠. 이미 그는 지옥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의로우신 하나님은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는데 12절 말씀처럼 환난의 불구덩이로 던지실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한 가지 사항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나의 마음은 어떠한가라는 것이죠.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화평이 잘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웃의 아픔과 지체의 아픔을 함께 울어줄 수 있고 그들의 미소와 그들의 행복을 위해 무언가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또한 그 과정 가운데 정직하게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기뻐할 수 있는 자인가라는 사실이죠. 우리의 의지와 힘으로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은 정말 역부족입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을 비추시고 또한 감추어진 죄악들을 드러나게 하실 때에 우리는 비로소 다시 한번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내어놓고 내 안에 미움과 다툼, 시기와 질투, 분노와 그리고 분쟁의 모든 마음들이 있다면, 그런 사탄적인 생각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한번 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까지 지켜보시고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그 무엇도 숨길 수 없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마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온전히 우리를 내어놓고 솔직한 나를 마주할 수 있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사랑하는 지체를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사랑하는 이웃을 위해서, 그들의 구원과 그리고 그들의 온전한 삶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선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나는 오늘 진리와 생명의 길, 곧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오직 예수님을 통한 그 복음의 말씀으로 생명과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점검하며 오늘도 복된 삶의 길, 진정 생명과 영혼을 살리는 은혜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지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겸손한 마음으로 엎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비추시고 내 안에 감추인 죄악들을 드러내실 때에 즉시 회개하고 돌이키며 사죄의 은총을 누리게 하옵소서. 다시 한번 일어날 힘과 용기를 주시고 진리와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다시 죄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행함과 우리의 과정이 항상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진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수술을 앞두고 있는 성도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수술을 앞두고 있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모든 수술 가운데 의사의 손을 붙잡아 주사 모든 수술의 과정 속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모두 수술 잘 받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질병에서 이제 회복되며 또 정상적인 삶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해 주시고 온전히 병상을 털고 일어나 믿음의 길, 생명의 길, 진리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복되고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삶의 문제와 아픔 속에서 고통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귀한 성도의 모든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며 속히 역전되고 회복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승리하게 하옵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브라질 아마존에서 사역하고 계신 양성식 선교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들과 학생들의 건강과 바른 영성 교육을 위해 또한 교회당 건축과 교회 지도자를 세우는 일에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한 신학교를 통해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브라질 아마존에서 사역하시는 양성식 선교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오늘은 목장 지체들, 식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으로 승리하십시오.